안녕하십니까? 사랑을 얘기할 때 내 눈을 바라봐줘요. 그대의 눈빛 속에 나 지금 어디 있나요? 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야야 잊지 못할 키스로 또다시 날 믿게 해줘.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섹시한 남자 그 남자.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사랑 장난인가요? 잠깐 반짝반짝 그런 건가요? 라이터 불을 켠 만큼 라이터 불을 켠 만큼 티키타카 티키타카 주거니 받거니 하는 맛인데 주다가 시간 가네. 맘에 없는 리액션 멀어진 맘 다 보여요. 내 남은 사랑을 태워도 시선은 한쪽에 기울어 맞추고 맞춰도 안 되면 도대체 어쩌라고.
주면 떠난 사람 어떻게 하나같이 똑같은 여자 주고 받는 사랑 이제는 그런 사랑하고 싶어요. 티키타카 티키타카 티키타카
주거니 받거니 했던 사랑이 종점역에 다와가요. 제가 먼저 내려요. 환승버스 기다려요. 주면 떠난 사랑 어떻게 하나같이 똑같은 남자 주고 받는 사랑 이제는 그런 사랑 하고 싶어요. 내가 주기만 해도 내가 바라만 봐도 한 걸음 두 걸음 맞춰갈 그런 사랑 기다려요.
티키타카 티키타카 티키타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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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아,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콜라보 무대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무대가 너무 뜨거워.
예, 두 분을 예, 저희 MC석으로 예, 은가은 씨도 오시고 윤준협, 은가은.
뜨거워 뜨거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네, 야, 우리 또 예, 우리 미스트롯이 또 배출한 또 주인공이고요, 은가은 씨.
야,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워.
네. <laughs>
네.
윤준협 씨가 티키타카 노래할 때, 야, 은가은 씨랑 같이 이거 콜라보하면은 그 상상만 했었는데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드디어 아니 연말 시상식 이효리 씨, B 씨를 연상시키는 그런 콜라보레이션이었습니다.
네네네네.
대단했어요.
우리 윤준협 씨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벌써 많이 생겨났는데 은가은 씨가 보는 트롯 카사노바 윤준협 어떤 매력이 있는 사람입니까?
네. 일단은 저는 항상 윤준협 씨가 되게 섹시하게 넥타이를 내린다거나 골반을 돌린다거나 그런 모습 많이 봤잖아요.
네.
그런데 실제로는 엄청 긍정적인 친구예요.
그래 착해요. 되게 착해.
그래서 오케이라는 말을 30초에 한 번씩 하는데 오케이!
아, 유행어요? 오케이.
긍정적이구나.
이겨내! 오케이! 누나 이겨내! 오케이!
오늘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긍정적인 친구.
오케이를 계속 얘기해.
그게 더 매력 있더라고요.
오케이 맨이네.
예.
아니, 우리 누나들한테도 오케이 한번 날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야, 아니 호흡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혹시 뭐 둘이 두 분 같이 뭐 활동할 뭐 그런 계획은 없으신가?
그래, 팀으로 하자.
예, 너무 성급한가 제가?
이번에.
그럼
예.
사실 저는 너무 그쵸.
전 너무 영광이죠.
아, 너무 좋죠. 저는 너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분의 맹활약을 기대해 보면서 멋진 무대 보여주신 두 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네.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장르 불문 2023년 6월 세대 통합 아마추어 노래 퀸 최강자전이 시작됩니다.
10살부터 54살까지 1054 방구석 퀸들을 무대로 모십니다.
현실 때문에 꿈을 잊고 산 X세대, 현실과 꿈 사이에서 흔들리는 Y세대, 꿈꾸는 게 어려워진 혼돈의 Z세대까지 총 집합!
세대를 노래하고 꿈을 노래하는 아마추어들의 노래 전쟁!
2023년 6월 여자들이여 쇼킹하라!